직급은 아무런 상관이 없어. 그거 월급이 중요한 거지. 아니 대리라도 씨 돈 못 받으면은 아무 의미 없지. 씨.
나 창에
근데 비스는 얻어? 야, 내 씨 여기 있잖아. 이씨.
그게 얘기하는 거야.
아니
가끔씩 할인 막 때릴 때 저 카톡 올려야겠다. 저 우리 혼 한번 올려봐야겠다.
아, 그럼 좋죠.
어, 예. 한 50%씩
그런 것들은 뭐 올려주면 우리가 좋은 거니까. 그게 만약에 형님한테도 도움이 된다고 하면 더 좋고.
아니 뭐 더 한다기보다는 야 이거 좀
이번에 이걸로 찍어가지고 그 8.15 무슨 축구 대회 있었거든요, 제주도에.
어, 어, 어.
아, 여기 이분이 다 올라 다 찍었어요.
아 진짜.
한 30, 40대 전수단 해가지고 경기 한 대여섯 개 다 올렸어요 지금. 그러니까 덕분에 좋아 사람들 좋았죠.
어떻게?
그 팀 사람들도 좋고.
어,
왜냐면 자기네도 이렇게 하는 걸 보고 싶은데 찍을 수가 없는데 다 외도가 다 찍었더라고요.
어, 우와.
저도 그냥 걸어서 보는데
이 사람 진짜 대단한 사람이다. 진짜 축구에 대한 이,
열정도 있고 자기 좋아하니까 덕분에 이제 저희도 많이 도움 받았고.
아니 뭐냐 DK 내가 자신의 DK 오늘 할 때
형님 구장은 어디서 쳤어?
그래가지고 거기는 그 새끼 그냥 가족 모임 있는데 거기 가지고 이렇게 애들이 아 이것도만 아니 한 세 쿼터 중에서 아니 두 번만 차려고 그랬는데 사람이 없고 오늘은 많이 안 오고
저이씨 송창준 뺏기면 서 있지 마. 수비해줘.
아, 예. 야, 오, <laughs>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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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입었어.
에 호은 뺏겨도 괜찮아요. 뺏겨도 괜찮은데 서 있지 마. 다시 받아줘 받아줘. 오이씨 뭐 이것도. 송창준 씨 제거 해놓고서 뺏기면 씨, 맨날 뭐 뺏어줘 뺏어줘 이 소리만 하고 있고 씨.
어, 저 가운데 누구? 지우 아니지? 머리 긴.
용병 현철이 용병.
아,
저분도 지금 자주 나와주고 있는데 몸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첫 경기는 많이 못 뛰었는데 저번에 막 수비 보고 하면서 조금 늘리면서 조금씩 많이 뛰는 것 같아요.
아, 들고 싶어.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뛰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거의 저분도 한 1년 쉬었대요. 축구 1년 이상 쉬었는데 첫 경기 볼 때는 좀 너무 못 뛴다 싶었는데 확실히 좀 올라오더라고요.
음,
저 왜 저 오명은 아유 저거 큰일 나요.
현철이 금방 풀려?
에?
현철이 금방 풀려.
그 다음날
응?
전화해요. 전화. 집이 갑자기 나버리라서 뭐 하지 못하는데
어,
막 그 뭐냐 뭐가 전반적으로 다 그 막 누가 화가 나서 이렇게 쌓인 게 아니라 그날 이제 플레이 자체가 너무 좀 그때 형님도 봤었지만 우리가 엄청 밀렸잖아요, 1쿼터로.
어, 어, 어.
근데 이제 저 한 뭐 여기 저 그때 저
그때 뭐 어떻게 아, 해라, 해라.
헤랑 한 거 쳤는데 그날 우리가 미드필더가 형님도 없었고 나도 없는데 지우가 없었잖아요.
어, 어,
그때 승엽이도 그날은 없었어요.
승엽이.
그러니까 미들 없으니까 맨날 털렸잖아요, 그날.
음.
그냥 수비만 그냥 수비만 너무 왔어요. 그러면 현철이가 이제 정말 경기 중에도 좀 움직여달라 도와달라 했는데 막 안 도와주고 막 계속 지치고 하니까 수비 입장에서는 진짜 말 그대로 좀 뭐라 그러지? 약간 우리가 무슨 소모품 같이 느껴지니까 자기는
아, 안 돼.
먹었다. 어이구 씨.
이야, 어, 야, 조심해.
그래가지고 막 이것저것 얘기하고 현철이도 원래 좀 쌓여는 있었어요. 깜짝이야. 근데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자기도 좀 미안하다고.
음. 아유. 오, 야, 빠르다.
뒤에서! 아, 이쪽. 아, 이거 오멘. 이건 해야 돼. 나이스.
아! 아까 인사한 사람 있잖아. 인사한.
이상한 사람이?
아까 여기 인사한
아, 예, 예.
여기 폰?
아니요, 저 삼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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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삼촌 알지. 아까 우리 공 바람 넣으러 가네.
어디서 인사하나? 어, 예.
어,
예, 우리 팀 가입하는.
가입한?
가입했어요.
옛날에?
아니요, 이번에요.
이번이지? 아니, 그냥 본지가 한, 본 것 같긴 한데, 그건 아닌 것 같아.
이번 달이야. 아, 나온 지는 거의 얘도 1년 돼 갔어요. 1년 넘었어요. 아, 저 반년 넘었어요. 근데 이제 조금 원래 친구들하고 같이 왔었거든요.
아, 음,
옛날에. 친구들은 우리가 가입 받아 좋겠다. 실력을 떠나서 좀 이제 좀 얘는 이제 옆에서 우리 팀 말해주면 적어도 좀 움직이려고도 하고 좀 있는데 나머지 애들은 계속 막 말해도 그냥 자기네 하던 대로만 해버리고 그러면 이제 힘드니까 우리는.
어, 음, 어, 어우,
아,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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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버리니까 그때도 이제 쟤도 좀 가입 이제 될지 모르니까 좀 보류했다가 그리고 또 이제 쟤도 약간 이 승부욕이 있어서 좀 거칠 때가 있어요.
어,
제가 말했거든요. 우리 저 프로도 아니고 그러면 안 된다. 포기해도 좋으니까 발은 빼라. 확실히 그다음부터 또 막 발을 안 걸더라고요. 아우,
이제 생각하기 싫어.
저기 외모만으로는 몸 이 체격이나 외모만으로는 프로잘 할 수가 없어. 또 쟤도 막 좀 나이 젊고 걔가 이제 30인가 30 30대? 30 초반이고 얘가 빠르고 슈팅도 좀 괜찮아서 우리 입장에서 저건? 야 저건? 저런 게 현철이가 싫어하는 거예요.
아,
주라 이거예요, 주라.
뺏기면 안 되지.
예.
뺏기면 뛰면 되는데.
뺏기기 전에 주면 되는데 자꾸 이제 하다가 뺏기면은 이제 답답하는 거예요. 특히 미들 위치에서 뺏기면은 바로 역습이니까. 오, 위험하다 이거. 위험하다.
응?
땀 때문에.
아,
아, 2층 못 가. 2층 가면 안 돼.
됐다.
거기 여기는 축구 코치님도 올라가는 곳이야.
예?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아, 달라고 해. 뒤에서 달라고 들어 말을 안 해. 간다 온다 아무도 얘기 안 하지. 우리 이게 문제예요. 이거 아무도 얘기 안 한다니까. 에, 얘기하면서 해, 얘기하면서. 말이 너무 없어. 간다 온다 얘기해줘. 그렇지. 그렇지. 현철이 나이스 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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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현철이 나이스 콜. 이렇게 안 되면 뒤로 달라고 하면 뒤에 주면 되는 거죠. 진짜 많이 없다. 이게 이 기계가 앞에 이제 흰 모자 쓰신 분 있잖아요.
어.
이러면은 공을 못 잡고 이 모자 따라가요. 이 흰색 동그라미가 반응하게 돼 있어요.
아,
봐봐 지금 공이 저기 있는데 계속 돌아가잖아.
오, 이러네.
이분 따라가잖아. 이분 따라가잖아.
기가.
그러니까 이게 축구 전용구장이면 이렇게 뛰시는 분이 없으니까 거의 뭐 뛰는 게 없거든요.
어.
엄마다.
장점이라 하더라고요.
화장실 갔다 왔어? 어.
까지
야, 너 뛰어.
다시 주고. 오. 아, 무책임한 패스. 무책임한 패스.
어, 남이가 있는 것 같아.
그냥 한번 서는 것 같은데. 문댕이 막 저번 경기도 보면 아 왜 맨날 서는 사람만 키퍼 서냐고. 그러니까 안 서는 사람 서니까 자꾸 이렇게 막 못하는 거 아니냐고 키퍼들 다 서라고. 근데 뭐 문댕이는 할 말이 많은 게 맨날 두 경기씩 차니까 좀 바로. 아, 오늘 날씨가 좀 선선해서 진짜 진짜 역대급으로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야, 좋아.
운동하시는 분들.
아까 저 6시 시작할 때까지 한 500명.
네. 식사도 하시고 나오면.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차라리 때려보지. 야 이거 뭐냐 이거. 오이.
어?
큰일 날 뻔했다. 그렇지. 다시 다시. 치고 들어가. 아타타타타타타타. 그렇지. 2대1. 오 나이스.
사이사이. 아니,
뒤로 cutback. 좋다. 줘야 돼. 와타. 와 나이스 패. 와 이거 수비 다 어디 갔냐? 문댕! 풀백 아니야?
이게 어디야?
저기죠 저기.
아, <laughs>
저 돌아오는 거 봐. 저 돌아오는 속도 있죠. 아 이거 봐 이거 봐.
아,
에이스들 3명 다 빠져 있으면 팀이 엉망이죠. 나
아,
개판.
아, 나 잘 끼워서 뭐.
아니 원래 하여튼 없는 사람이 다 에이스인 거예요. 경기 안 풀리면 없는 사람들이 에이스인 거지.
아, 아무튼 안 풀리면이, 안 풀리면 안 돼.
이게 개판이에요. 뭐 하는지 모르겠어.
첫 게임이니까 안 풀려. 아, 아까 전에 안 되는데.
계속 시도해요. 계속 시도해. 좋아 좋아. 손정 good, 손정 good. 이게 뛰어 들어가줘야 주기도 하고 하는 거지. 멈춰 있으면 주지도 못해.
야, 저 보니까 할만할 것 같은데? 아닌가?
뭐가요?
멤버가? 삼촌 멤버? 아닌가? 저기도 이렇게 생각할 것 같긴 하는데. <laughs> 아,
다 똑같아요 서로가. 우리 입장에서도 우리 팀 잘 맞춰주기도 하고 뭐 연락도 자주 해주고 막 구장도 먼저 잡아주니까 이게 진짜 고맙죠.
음.
그래서 우리도 이거는 우리가 잡은 거긴 하지만 와 이거 위험하다. 한 번 더 치고 슛. 야, 잘 잡았다. 이거 딱 딱. 나이스. 그렇지. 코레 코레. 그렇지. 그렇지. 침착하게 침착하게.
야, 안 돼, 안 돼.
침착하게 하라니까. 급해 급해. 돌리면 되잖아. 아, 이 사람은 저도 안 써. 딸기 빨리 몸 풀어. 몸 풀어 몸 풀어. 우리 오늘 13명 14명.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컨트롤. 사이드.
공이, 공 탓은 아니겠지?
공은 아니 공도 이게 좀 막 없다고 볼 수는 없는데. 아, 수요일 날 저 다른 팀 경기 있어가지고 근데 그날 몸살 걸려가지고
어. 아,
한 2, 3일 만에 한 3kg가 쏙 빠지더라고요.
아, 진짜 아파서, 아파?
너무 아파가지고. 아, 너무까지는 아니고 그냥 아팠는데 오랜만에 아팠거든요 진짜. 제가 웬만하면 잘 안 아픈 스타일인데.
나도.
형님 아, 형님은 자꾸 어깨 아프고 어디 막 다리 아프고 다치.
내가 뭔가 안 아파. 아야, 그거는 이 속이지, 이게. 그래도 나는, 어깨는 병신이고.
형님이 옛날 어깨 수술 한번 했나?
아, 왼쪽 어깨 수술하고 오른쪽은 나 지금 힘줄 끊어져서
그것도 하긴 해야 될 거예요 수술을?
안 하려고. 왜냐면 이거 수술한 다음에 내가 3개월 쉰 다음에 이렇게 뭐냐, 복귀했는데 다 안 나은 상태에서 복귀하니까 그리고 3개월 이상 내가 쉴 수가 없어.
예, 예. 힘들어. 쭉 가, 쭉 가. 왜 진이 왜 못 치냐? 아, 이거 좁아지죠. 더 올라갔었으면 조졌잖아 이거. 아, 지인이도 뭐 살 빼기는 아니니까.
그럼 그때는 그냥 어쨌든 좀 특별하게 휴가를 받아서 그냥 했던 거예요.
아니 그땐 나 뭐 안 해. 그 저 연차 남은 거랑 쉬는 날 일주일에 두 번. 일주일에 두 번이랑 그다음에 내가 연차 그 전년도에 11인가 12개 있었던 거랑 이번 연도 그 연도 있잖아.
그거 예예.
그냥 뭐 생긴 거 19개. 그래서 36개. 그러니까 17개, 19개면 36개. 그 다음에 빨간 날이랑 그런 날 있잖아.
예예.
그거 합치니까 저 50 몇 개 돼가지고
그냥 다 땡겨 쓴 거예요. 아껴 쓰고 땡겨 쓰고 해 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된 거. 저 뭐냐 그리고 3월 1월 달에 했거든. 그래서 4월 있겠는데 저 휴가 이번 7월 달은 가야 될 거 아니? 그거 땡겨서 <laughs> 땡겨서 갔지. 땡겨서 가고 휴가 가야 돼.
아니 나중에 직장 다니면서 아프면은 진짜 좀 쉽지 않아요.
나 그때 1월 달에 있었잖아.
예예예.
우리가 2월 달 2월 초에 1월 말 2월 초에 한라봉 시작해서
아 예예.
이거 할 수 있어. 야, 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밭에는 가가지고 운전할 줄 아니? 야, 왜냐면 야, 그 택배는 해야 될 거 아니?
그렇지. 그거 한철인데 그거 안 되면 안 되니까.
안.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언니한테 다 얘기, 언니 아버지한테 얘기했는데 어머니 그냥 무리해가지고
들고 그래 보니까 막 좀 제대로 지금 회복이 안 됐구나.
어. 그리고 제가 너무 좀 아파서 안 해. 아니 너무 아프고
형님이 아예 뭐 차라리 사무직이나 이렇게 했으면은 그냥 뭐 나오면서 이제 쉬라고 했을 건데 형님은 계속 몸도 써야 되고 움직임도 많은 사람이니까.
안 하려고. 어. 한 5개월? 한 5개월 동안은 생선 안 잡았어. 잡지 못하게. 그다음에 안 잡는다고 했어. 그리고 나 지금도 내가 나 한 달만 쉴게요 하면 못 잡게. 안 잡아도 돼.
<laughs>
응, 네, 안 잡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안 잡아도 돼.
생선도 신입 직원이 잡기는 너무 또 애매하잖아요.
나, 근데 이제 한 4년, 이제 막내 애들이 지금 네 다섯 명 정도 한 번에 들어온 애들이 다 4년 차, 5년 차니까 괜찮아.
좀 어느 정도 경력 좀 응. 아, 신입인데 좀 경력으로.
이제, 아니, 우리 호텔에 들어온 지가 4년, <laughs> 4년 돼가지고 애들이 이제는 생선 다 잡아.
아, 벌써 4, 5년. 어, 그럼 좋네. 예.
생선 다 잡아.
뭐, 그거 이제는
팔팔한 애들이 있어. 여기 시간 맞으면 저 한 명이 24살인가 그런데 선출, 걔가 선출이야.
어, 응.
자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시간 맞아요 가지고 시간 맞으면 당장 데려오려고.
오, 나이스.
<clears throat>
24.
아, 너무 좀 안 되네.
뭔가 좀 그 차라리 이렇게, 이게 지금 이 공간이 되게 많이 벌어졌잖아요.
응.
차라리 이렇게 미드필더가 내려와서 공간이 벌어진 건 괜찮아요. 근데 씨 이거 뭐 오, 빠르다. 그렇지.
어,
나는 또 현철 나이스 콜.
역시 나이 먹으니까 역시
자, 받아줘, 받아줘.
가운데.
쉽지 않네. 지우도 오늘 완전 부상 안 되나 봐요.
지, 응,
걔 무릎하고 그리고 아니 무릎하고 갑상선도 좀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응. 그 웬 갑상선 왜지?
원래 좀 뭐 있었나 봐요. 네, 갑상선도 수술해야 될 거고 무릎도 수술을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아, 진짜. 아, 야, 그래도 문서 있잖아. 이거. 야, 그래도 안 좋은데도 참. 야, 다 괜찮구나. 응, 축구 좋아하는 거.
자기를 갉아먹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좋아하니까 안 축구는 하고 싶고 근데 몸은 아프고
야, 나,
그냥 저 같으면은 아프면은 진짜 아프면 쉬긴 쉬거든요. 어쩔 수 없으니까 나아야 뭐 제대로 플레이.
음,
근데 지우가 어느 순간부터 계속 움직임이 떨어졌어요.
음,
활동량도 떨어지고 이제 약간 뭐 민첩함 이런 것들이 다 떨어진 게 아픈데도 뛰는 거예요.
음.
물론 우리 입장에서도 좀 도움이 되는 게 우리도 맨날 인원 간당간당한데 지우 와주면 솔직히 뭐 미드 서줄 사람이 뭐 우리 뭐 필요 없으니까. 그런데 이제 지우 입장에서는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자기도 좀 건강해져요. 건강하고 좀 편하게 차야 되는 거예요.
야, 이건, 야, 으아, 한번, 한번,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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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이고, 야, 아깝다. 달라고 해, 달라고, 달라고 콜. 오케이. 자, 얘기해, 계속 얘기하고 여기. 그렇지. 좋다.
뛰는 게 아니야.
오, 좋다. 좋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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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야, 그건 불가능해. 근데 이거 알아? 한 달에 300km 뛰는 사람.
형님, 내려가서 해야지. 몸 쓰고.
거기 앞에 놔. 엄마,
Good. 야, 힘들 뻔했다. 우리가 너무 겹쳐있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플레이, 플레이. 뭐야 이건? 창준아, 창준, 뭐를 해, 뭐를 해.
맞지? 무실점. 무실점.
고생했어.